네, 보신 것처럼 전두환 전 대통령의 처남 이창석 씨 어젯밤 구속됐습니다. 관련 이야기 나눠보죠. 배은희 전 새누리당 의원, 강석진 전 서울신문 편집국장, 박주민 변호사, 이동형 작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수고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예.
반갑습니다.
네, 뭐 이렇게 사람이 구속되는 모습을 보면 늘 마음은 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불편하죠.
네.
네.
예.
예, 좀 저렇게까지 가기 전에 어떻게 좀 할 방법이 없었을까 싶기도 하고. 어떠세요, 이동형 작가?
근데 뭐 이창석 씨가 처음은 아니고요.
네.
저렇게 들어가신 게.
음,
근데 뭐 물론 과거에 갈 때는 개인 비리로 갔고 이번에는 매형이 되는 거죠.
음,
매형의 일가의 문제 때문에 들어가게 됐는데 이 검찰이 이번에 이렇게 재빠르게 발빠르게 이렇게 한 거는 정말 의지를 갖고 수사를 한다고 보고요.
음,
예.
이번에 구속 수사를 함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이번 수사에 대해서 급물살을 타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됐다고 보여요.
음,
또 한편으로는 처남은 구속하고 조카는 풀어줬거든요.
음,
예.
아,
그러면서 강원 양면 작전을 구사하는 게 아니냐 검찰이.
음,
그래서 더더욱 전두환 일가를 압박한다.
음.
예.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전재용, 전재국 씨 소환은 뭐 자연스럽게 지금 수순으로 갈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예, 실질적으로 이번에 그 조세 포탈과 관련된 부분 중에 상당한 부분이 이제 전재용 씨하고 관련된 부분이 있습니다.
박주민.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재용 씨에 대한 소환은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고요.
네.
그다음에 전재국 씨와의 관계에서도 이창석 씨가 여러모로 도와줬었다 이런 표현들이 나올 정도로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역시 검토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효선 씨라고 따님이 있죠.
예.
네.
그분에게도 2006년도에 땅을 증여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아마 수사가 확대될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네.
예.
그래요. 지금 그 이창석 씨는 이제 전두환 전 대통령의 처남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소환이 예정돼 있는 재국 재용 씨는 이제 전 대통령의 자녀들인데 또 그런가 하면 어제 일요일 날 그제 또 김대중 전 대통령 사주기 추모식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내내 전직 대통령들 얘기를 좀.
예. 재용 씨.
<laughs> 근데 이게 좋은 얘기로 하면 좋겠는데
그러시네요.
예.
참 안 좋은 얘기로 자꾸 하게 되네요.
예, 글쎄요. 요번에 그 전두환 전 대통령 처남 이게 구속 수사를 받게 돼 있는데요.
네. 네.
이렇게 보면 검찰이 우리가 뭐 애들한테 하는 말 있죠. 그냥 내놓을래, 맞고 내놓을래, <laughs> 뭐 이런 식의 좀 압박을 넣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요.
예.
근데 이제는 그 칼자루가 검찰에 쥐어져 있어요.
예.
검찰이 이렇게 이제 그 주변에 친척들의 재산 형성 과정 중에 비자금이 들어갔느냐, 이거를 밝혀내야만 그거를 이제 청구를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검찰이 이렇게 구속수사를 하면 더 많은 거를 밝혀낼 수 있을 것도 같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아무래도 심리적인 압박감이 가니까 그 추징금을 내기보다도 어떤 다른 방법으로 좀 그런 시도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국민들이 좀 바라는 건 그런 거죠. 예.
예.
그런데요. 지금 이제 이동형 작가도 검찰 수사 의지 말씀을 하셨고 또 배은희 의원님도 검찰 얘기를 하셨는데 이게 뭐 검찰이 갑자기 엊그저께 생긴 것도 아니고 95년에 이 유죄 판결 난 이후에도 내내 검찰이 추징을 자기 과제로 안고 있었는데
예.
네, 네.
이번에 유독 이렇게 하는 게 법이 바뀌어서인지 아니면 뭐 박근혜 대통령의 의지가 강해서인지 아니면 채동욱 검찰총장이 이 문제만은 내가 양보할 수 없다는 건지 왜 이렇게 바뀐 겁니까?
가장 기본적인 거는 박근혜 정부라고 보죠.
예. 아, 네.
왜냐하면 그렇기 때문에 법도 생기는 거고 검찰이 뭘 하겠다는 데 대해서 적어도 막지를 않거나 뭐 이렇게 동의해주는
그 박근혜 대통령의 의지가 국면을 변화시켰다.
가 담겨 있다고 보는데 그거는 이제 이제 좀 이렇게 단거리적인 거고 보다 근본적으로 그 밑에 배경을 이루는 거는
예.
네.
국민들의 집요한 의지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아, 국민들의 요구.
네, 네, 그렇습니다.
아하.
예.
좀 이렇게 말하면 거창한 이야기가 될지 모르지만 우리나라가 좀 그때그때는 해결 못해도 굉장히 긴 시간을 두고 압박을 가해서 해결을 하는 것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때 그때 못하고.
친일파 문제 같은 것도 해결 못하다가
예.
어.
뭐 이렇게 몇십 년 지난 다음에 하고 그런 식으로 전두환 대통령 문제도 그때는 제대로 해결할 수 없었지만 민주화 과정과 더불어서 국민적 그
예.
해결해야 될 숙제는 결국은 해결한다.
의지가
아까 배은희 의원께서 그냥 내놓을래 맞고 내놓을래? 라고 하셨는데 검찰도 그냥 할래 아니면 맞고 할래? 국민들한테 좀 비난 여론을 맞고 할래?
이번 사건에서 가장 큰 두 사람이 이제 대통령하고
이거 같아요. 예.
예.
검찰총장인데요.
예.
아.
검찰총장은 뭐 과거에 95년대 재판할 때 직접적으로 또 전두환 사건 수사했었고 법정에서 설정까지 오갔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요.
그런 인연이 있었고 사실 대통령으로서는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이렇게 의지를 갖고 있는 거는 손해볼 게 하나도 없습니다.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걸 정말 수사하면 자기의 나중에 어떻게 뭐라 그럴까요?
어떻게 보면 업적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정부의 업적일 수도 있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전 정부, 김대중 정부나 노무현 정부에 만약 이걸 심하게 했으면 또 정치보복이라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아, 색깔이 서로 달라서.
예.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박근혜 정부 그런 이유가 없잖아요.
아하.
그렇기 때문에 또 그 검찰총장도 그런 인연, 또 박근혜 대통령의 이런 것들, 이것이 지금 함께 어우러져서 이번 수사의 결과가 어쨌든 나타난다. 근데 반면에 이럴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 검찰은 뭐 했냐 이거지. 이렇게 한 번에 할 수도 있었는데 또 방어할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러면 지금 우리 분석하신 대로라면 전두환 씨 측에서 야, 이게 박근혜 대통령 때 오히려 이렇게 두들겨 맞을 수 있으니까 그 전에 빨리빨리 정리해서 추징금 내자 그랬으면 수사까지는 안 갔을 텐데.
예.
<laughs> 그랬겠죠.
<laughs>
제 생각에는 뭐 지금 말씀하시는 거 다 맞지만 국민적인 어떤 그 열망 쪽에 좀 더 그 원인이 있지 않나 싶고요.
예. 네. 국민적 열망과
사실은 이번에 이제 법 개정됐을 때도 처음에 새누리당 쪽에서는 법을 안 받으려고 했었죠. 물론 이 법이 완성된 형태로 이렇게 뭐 국민들이 원했던 그런 형태로 나오진 않았지만
네.
예.
그나마 이렇게 법을 만들게 된 것, 즉 새누리당이 이제 양보를 하게 된 것은 국민분들이 엄청난 그 열망을 보여줬기 때문에 가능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 그러면 새누리당도 끌려가 온 겁니까, 여기까지?
새누리당은 사실 이 소위 전두환법에 대해서
원래 하기 싫었는데?
예.
안 받으려고 했었죠.
또 한 말씀 듣고.
예?
예.
그 전체적으로 안 받으려는 것보다 무리한 법 적용이 있었죠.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무리한 거 헌법을 위헌할 소지가 있는 거는 좀 안 된다 그런 생각이었고요.
국민감정법이라고 말씀드려요.
예.
예.
이 자체를 거부한 건 아니었다?
예, 그래서 그렇죠. 예, 그리고 그런 게 이제 국회에서 통과되면서 수정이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검찰이 비자금을
뭐 처음에 새누리당 입장은 기존에 있는 법률로 그다음에 검찰의 수사 의지를 믿자 이런 입장이었죠. 그러다가 이제 계속해서 압박이 들어오니까 뭐 두 번째 입장이 이제 그러면 한번 좀 해보는데 위헌적인 건 좀 빼놓고 하자라고 얘기가 됐었던 거고, 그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하다가 약간 좀 그 부족한 부분이 있는 법안이 된 거고, 실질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채동욱 검찰총장도 취임 100일 기자회견 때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끌려온 거군요. <laughs> 지금 박 변호사님 시각에서 보면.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 전두환법, 소위 전두환 추징법, 이게 이제 개정된 거 상당히 환영하는데 입증 책임 부분에 대해서 좀 해주지 그랬냐. 이게 사실 제일 필요한 부분인데, 근데 사실 그 부분은 빠졌죠. 근데 그 부분이 이제 빠졌던 대표적인 이유가 이제 새누리당 쪽에서 그걸 위헌 소지가 있다고 계속 거부를 했던 건데요.
예.
네.
사실 친일재산 환수 특례법 같은 데는 이미 그런 조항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위헌성에 대해서도 많은 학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위헌 소지가 있기가 어렵다. 왜냐하면 이미 합헌 판결 받았거든요. 친일재산 환수 특례법이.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그게 이제 안 받아들여서 이제 채동욱 검찰총장은 좀 아쉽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지금 이렇게 고강도적인 압박이 들어오면서 전두환 전 대통령 측에서는 어떻게 하면은 최선의 결과를 낼 수 있을까 본인들에게 고민을 할 것 같아요. 각자 한 분씩 어떤 것이 가장 최선책일 것 같은지
아, 전두환 씨 측에다가 훈수를 한 번씩 더 달라 이런 말씀이신가요?
훈수를 한번 좀 더 달라는 말씀이시죠. 예.
아, 훈수 두기 싫은 분들. <laughs>
<laughs> 예.
뭐 가장 좋은 방법은
아, 그래요.
먼저
알아서
먼저.
말씀하시겠어요?
이렇게 앞 검찰에서 조사를 이렇게 하기 전에
예.
예.
국민 감정도 있고 뭐 대국민 사과하고 돈 다 내면 되는 거죠. 다 내면 되는데 지금 그런 모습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해요.
아,
14일 날 그 전두환 전 대통령 측근이라고 하는 정주교 변호사가 검찰을 찾아갔었거든요.
가족회의. 예.
네.
그래서 무슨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지금 보도에 의하면은 일부를 낼 수도 있다 이런 얘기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그거는 역시 또 이렇게 이창석 씨가 구속이 되고 이렇게 압박이 들어오니까 한 것 같은데 이전에 뭔가 액션을 취해주면 뭐 우리 국민들이 거의 용납 못 하실 분들 아니거든요.
대국민 사과, 그다음에 추징금 전액 자진 납부,
그렇습니다. 네.
예.
이걸로 마무리가 될 수 있다.
네.
아,
저는 조금
예.
예.
생각이 다른데요.
예.
그 전에는 이 전 단계에서는 거기까지 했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은 이제 불법 사실이 계속 밝혀지고 있기 때문에
네. 네.
예.
거기 플러스 알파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하.
이 저기 철저하게 검찰 수사에 성실하게 응하는 것도 거기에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돈을 더 내요, 그러면? 아.
이 불법 자체 드러난 불법을 갖다 덮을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검찰 수사에는 성실하게 임하는 거 아니에요?
예.
지금 오면 오라 그러면 가고.
예.
예?
<laughs> 그걸 그냥 보통 사람들도 다 하는 거니까
아.
예.
조금 더 성실하게 했으면
<laughs> 좀 더
아.
좋겠습니다.
<laughs>
네.
성실하게.
예.
네.
<laughs>
예, 제가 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성실하게 이렇게 국민 감정을 좀 누그러뜨릴 수 있는 그런 조치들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추징금으로는 아마 내기는 힘드실 것 같아요.
아하.
추징금은 그 본인이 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본인 재산 없고 또 주변의 친척들이 추징금을 내면은 그 비자금이 나한테 왔다는 걸 인정하는 것 때문에 추징금으로는 아마 내기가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그렇다면 그 재벌들이 많이 하셨던 거 있잖아요. 사회 환원이라든지
아, 사회 환원.
예.
그런 부분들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회 환원할 때 재벌들이 대개 무슨 장학재단 같은 거 만들잖아요. 자기네 이름 달고. 그러면 전두환 재단 이렇게 만들라는 경우.
그리고 결국 또 다시, 예.
그거야 뭐 이름이야 뭐 그때 논의를 하겠지만요.
<laughs>
예.
그러니까는 본인은 재산이 없으시고
기부를 하는 방식이긴 한데.
저는 저거는 나중에 나중에 이야기고
주변에 예.
예.
우선은 검찰 수사 성실하게 받고 밝힐 거 다 밝히고 저 추징당할 거 추징당하고 나서도 모자른 게 있으면 그렇게 하는 건 모르겠지만 지금서부터 그걸 해결 방안으로 가져가는 거는 저는 사회정의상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박 변호사님.
아, 그래요?
저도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단순하게 지금 과거에 확정됐던 추징을 집행하는 것을 넘어서고 있거든요.
네.
지금 그 과정에서 지금 조세 포탈이라든지 이런 혐의가 계속 드러나고 있고 아마 추가적인 수사를 통해서 아마 횡령이나 배임 같은 혐의도 드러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러면은 당연히 형사적인 책임을 지는 자세.
네.
뭐 내가 돈 내고 다 끝냈다? 도저히 용납이 안 될 것 같고요.
예.
국민들로서도 모든 죄값을 다 받겠다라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철저히 수사에 임하고 그다음에 그 밝혀지는 죄값에 대해서 내가 다 치르겠다라는 자세로 임하는 것이 가장 최선책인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거는 뭐
지금, 예.
예.
그거를 뭐 그 법적인 거에 책임을 회피하라는 게 아니라 검찰 수사에서 나오는 거는 뭐 법적 조치가 다 취해지겠죠.
네.
그거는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근데 다 뒤져도 추징금을 지금 다 추징할 수 있을까? 저는 뭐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예.
지금 뭐 이창석 씨는 이미 조세포탈죄로 지금 구속이 됐기 때문에 그 중형이 지금 예상돼 있으니까.
예.
그렇죠.
근데 이런 식으로 수사에 다른 가족들까지 다 자발적으로 협조하고 또 돈도 내고 그러면은 양형에는 좀 그 영향을 주겠죠?
예.
정상 참작은 되겠죠.
예. 그런 방식으로 해서
예.
예.
재판부의 선처 또는 국민의 양해 이런 것들을 기대하는 방법이 있다. 대개 네 분께서 그런 제안들을 해주셨네요.
예.
고맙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